자, 네, 민주당.
네.
민주당은 이번 주에 좀 좋지 않은 뉴스로 시작을 했어요. 이재명 대통령 국정 지지율과 더불어민주당 당 지지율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가 됐는데, 이제 리얼미터가 에너지경제신문이 이제 의뢰해서 11일부터 14일까지 조사해서 이제 18일 날 나왔죠.
음.
여론조사를 보면 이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도가 51.1%로 60%대에서 2주 만에 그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음.
민주당 지지율도 39.9% 찍어서 민주당은 많이 하락하고 국민의힘은 좀 올라서 두 당의 차이가 한 3%포인트 정도로
음.
국민의힘도 많이 올랐다고 해주셔야죠.
좁혀졌어요. 아, 국민의힘 많이 올랐다나요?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습니다. 장동혁 때문인가요? 장동혁 의원 덕분인가요? <laughs> 어쨌든 네, 자세한 내용은 이제 중앙선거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 가시면 이제 여론조사 내용을 보실 수 있는데 이거 <laughs> 어떻게 된 일이에요, 민주당?
네. 뭐 어제 여론조사 기관 전문가들 통화했는데 뭐 그렇게 뭐 새로운 내용은 없었어요. 그 뭐 국힘
어떻게 보고 있어요? 여론조사 전문가들. 아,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왜 취재했어요?
전대 있고 또 국힘 전대 영향이 있을 수밖에
아니요.
아, 영향.
없어서 어떤 걸 영향.
예.
아, 음,
국민의힘 영향은 별로 없었다.
왜냐면은 그 전당대회 때가 되면은 지지자들한테 시킵니다, 정치인들이.
음,
언제 여론조사 전화가 올지 모르니까 대기 타고 있다가 나를 눌러라.
네, 맞아요. 네.
그게 은근히 조직력이 좀 있어가지고요.
네, 문자 돌리고 그러죠.
음,
그게 은근히 좀 미치더라고요, 영향을. 그래서 이 정도로 사실은 엄청 큰 변화가 일어났잖아요, 사실은.
아, 음, 음, 음.
이거는 좀 튀었다고 봐야 돼요.
음, 음.
좀 여론조사 자체가 좀 이상하다.
예. 예, 추세만 보면 되는데 튀었다고 봐야 돼요.
아니 그리고
추세를 좀 벗어난다.
전주는 민주당 전대였어요, 한 달간.
네.
그러니까 상황이 이제 바뀐 거죠.
네.
민주당 전대는 지지자들이 전대 끝내고 이제 휴가를 가는 반면에 국힘 전대는 이제 시작하는 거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아, 네.
지금 클라이막스에 오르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예, 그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고
내일 끝나는데 뭘 이제 시작해. <laughs>
어.
그리고 뭐 아시듯이 뭐 윤미향, 뭐 조국 사면, 그리고 뭐 대주주 양도세 논란, 뭐 이춘석 의원 논란, 뭐 이런 여러 가지 약재들이 겹치면서 되지 않았나.
어. 음. 음.
근데 이건 뭐 그렇게 큰 새로운 내용은 아닌 것 같고, 뭐가
아니, 저는 새로운 내용이라고 봐요. 이거는 뭐냐면은 허니문이 끝났다는 거예요.
어. 어. 아, 허니문이 끝났다. <laughs> 지금 순간 멘붕인데, 허니문.
허니문? 언젠 허니문이었습니까?
어.
허니문이었지.
<laughs> 취임, 왜냐면 6월 3일 날 이제 취임하고 나서
아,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은 좋은 평가들이 나오고 좋은 기사들이 쏟아졌었잖아요.
이제 두 달 됐으니까. 음. 음, 음.
음,
근데 이제 조국 사면,
음.
음,
그다음에 대주주 양도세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비판적인 나를 언론이 들이대기 시작하는 거죠.
아. 야. 아. 위기의 시그널로 볼 수 있다.
위기는 아니고요.
허니문 끝났다.
허니문이 끝났다라는 거 이제 위기가 아니죠.
위기지. 허니문도 좀 길어야 되잖아. 길수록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어차피 신혼여행은 <laughs> 정해져 있잖아요.
제가 봤을 때 지금 허니문 안 끝났습니다.
기간은 정해져 있잖아요.
아, 허니문 안 끝났다.
이게 이쪽 진보 민주 진보 진영 유튜브에서 허니문이 없었다 막 이렇게 얘기를, 이 정부는 허니문이 없었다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업자로서 지금 두 달째 지켜보면서 굉장히 아름답게 쓰는 기사들이 많구나.
어. 어. 음. 음. 음.
<laughs> 라는 것들을 여전히 느끼고 있기 때문에 허니문은 계속되고 있다.
아, 아직 허니문이다.
아니, 사설을
아,
예.
봐야 돼요. 사설 보면 조국 전 대표
예.
네.
근데 그건 어쩔 수가
사면했을 때,
맞아요.
없었어.
진영 가리지 않고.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시작이 되고, 그다음 대주주 양도세에 대해서도 이제 본격적으로 정책적인 판단을 받게 되는 시기가 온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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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런 의미에서 허니문이 끝났다고 보는 거고, 허니문이라는 것 자체가 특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거는 저는 그게 끝났다고 저는 위기라고 생각하지는 않고 이제 시작이 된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어, 네. 음, 음.
뭐 의원들도 분석을 했는데 뭐 그나마 제가 귀를 사로잡았던 얘기는 원래 이제 이재명 정부가 중도 실용 정부로 출범을 했는데 인사나 이런 데 잘했는데 대통령 휴가 갔다 왔잖아요.
근데, 어, 어, 음. 네,
근데 그 전후로 이제 산재 사건이 많이 발생하면서 거기에 조금 많이 부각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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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이제 중도 실용 노선이 많이 부각이 안 됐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좀 그런 점을 좀 보강해야 되지 않나라는 의견들이 있었는데 그건 좀 맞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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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도 그 산재는 정말 뿌리 뽑아야 된다. 그래서 그 국무회의도 라이브로 내보내고 이런 건 저는 참 잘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음, 부각이 됐다.
그러니까 그쵸. 예. 예, 그러니까 산재 언급하는 게 나쁜 거는 아닌데 너무 그것만 부각됐다. 예, 라는 거.
근데 약간 판단을 잘못하신 것 같아요. 우리나라 산재가 정말 많은 나라인데 계속해서 나오잖아요, 지금.
네. 네, 그렇죠.
원래 이것도 그 대통령이 저는 좋은 현상이라고 봐요.
단박에 없어질 수가 없어. 네.
대통령이 관심을 가지니까 예전 같으면 그냥 묻히는 산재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이 계속해서 이제 주목을 받게 되는 거죠.
음.
작은 산재는 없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게 뭐랄까 여론을 컨트롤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아, 그런 효과도 있다. 음, 음,
산재라는 그 특수성을 고려해 보면은.
음,
근데 대통령이 할 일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중에서 하나가 될 수도 있는데 그것만 보였다는 게 문제였다는 것 같고, 어쨌거나 더 민주당 내에서 주목받았던 거는 어쨌거나 광주에서 30%포인트 떨어진 부분.
어, 음, 음. 광주에서 30%포인트가 빠졌어요?
네, 공교롭게도 정청래 대표 취임 이후에 광주에서 30%포인트가 빠졌어요.
아, 와, 이거는 좀, 어떻게 봐야 되지?
그래서 이제 기자로서는 굉장히 구미가 당기는 소재죠.
이례적인데? <laughs> 시기적인 요인과 또 광주라는 특수성과 <laughs> 왜 그런 것인가?
예. 근데, 예. 그래서 <laughs> 기사가 많이 나왔어요, 실제로. 근데 제가 정청래 대표를 제일 좋아하는 기자잖아요. 그래서 정말 객관적인 관점에서 그걸 바라보니까 아직은
<laughs> 정청래 대표예요, 박찬대 의원이에요. <laughs> 이거 분명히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laughs> 정청래 대표를 제일 좋아하는 기자니까 객관적으로 딱 봤죠.
네.
근데 너무 이게 큰 의미를 부여하기에는 샘플이 적다.
음. 네.
100명 정도 있어요. 100명 정도 있는데 이거를 가지고 뭐 정청래 체제가 해서 이렇게 됐다라고 보기에는 과한 해석이 될 것 같고, 그리고 근데 이제 30%가 어디로 갔냐를 보면 되는데 그게 이제 절반 이상이 전대로 뭐냐 저기 전대를 치르고 있는 국힘으로 갔어요.
아. 글쎄. 음. 어. 얘는 과하다. 근데 요인을 좀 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이제 호남에도 국힘 지지자들이 있거든요.
어, 뭐, 지지자 있죠.
그러다 보니까
예, 예.
5명 정도 있을걸요.
이제 그게 이제 응답률이 높아지면서 그렇게 된 거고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응답률이 높았을 수 있겠네. 이 수신율 받는, 어,
보고 있죠, 저기 장경태 의원님.
<laughs> 밝혀버렸어요, 최대원을.
<laughs> 말 잘했죠?
아니 실제로 그런 게 약간 저도 이제 기사 쓰다 보면은 너무 샘플 막 30개, 그 막 강원도 이러면 30개거든요.
음,
그거 가지고 기사 쓰라고 하면 진짜 아 이거는 못 한다라고 하거든요.
맞아요. 예. 예, 너무 적어요. 예.
그래가지고 보통 이제 한 달치 모아서 예, 아니요.
아, 추세를 보고.
추세가 아니라 그 기간 한 달 하면은 네 번 나오니까 400개잖아요.
음.
100개짜리 샘플이면 그렇게 모아가지고 보면은 대충 맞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그래가지고 갤럽에서도 한 달 여론조사가 나와요.
네.
매달마다.
네.
그래서 그 지역 단위 추이를 보려면은 이번 달과 저번 달 이렇게 비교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요거 하나만으로는 좀 판단하기 어렵고.
음.